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 be동사 의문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거를 잠깐 다시 한번 이렇게 조금 본다면, 자, 동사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다 했죠? 자, be동사와 일반 동사가 있다. 근데 be동사의 종류에는 세 가지. 그래서 am, are, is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요게 이제 핵심이고요. Am이 be동사 am을 쓸 때는 주어는 1인칭, 즉 I가 되겠죠. 그 다음에 are을 쓸 때는 주어는 2인칭 혹은 복수라고 했습니다. 2인칭이니까 you가 나와줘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밖에 모든 3인칭은 is. 3인칭 단수겠죠. 3인칭 단수는 is가 나온다. 요거는 일단은 머릿속에다가 어느 정도는 기억을 해놓고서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가 기억이 나셨다면은, 자, 이제 우리가 be동사 문장을 가지고서 의문문. 자, 의문문이라는 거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물어보는 거거든요, 상대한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문장, 이런 be동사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You are a singer. 자, singer는 가수거든요. 너는 가수다 라는 문장이 있죠. 너는 가수다. 근데 물어보는 이거를 갖다가 의문문으로 변형을 하게 해야 합니다. 자, 어떻게 변형을 할 수 있느냐? be동사 의문문을 만드는 거는 쉬워요. be동사와 주어의 위치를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are가 앞으로 빠지고 you가 뒤로 오는 거죠. 그래서 are you a singer? 요렇게 의문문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위치만 바꿔준다. 일반적인 문장은 주어가 나와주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주는 게 일반적인 문장이라면 be동사 의문문을 만들 때는 어떻게? be동사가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자리를 주어가 대신한다. 그래서 Are you a singer? You are a singer는 너는 가수다. 너는 가수니? 라고 물어볼 때는 Are you a singer? 요렇게 이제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are를 쓰는 거를 봤으니까요. 자, is. 우리 is가 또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자, this is apple? 이것은 사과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이것을 역시 마찬가지로 의문문으로 바꿔주려면 쉽습니다. be동사가 앞으로 빠져주고요. 그 다음에 this가 뒤로 옵니다. 그래서 is this apple 요렇게 요런 문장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사과입니까? 이것은 사과니? 라고 물어보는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 be동사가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주어가 온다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be동사 의문문 만드는 거는 굉장히 간단해요. 자, 그러면 이제 뭐 be동사 이제 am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조금 문맥상 좀 안 맞죠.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I am 자, teacher. 나는 선생님이다 라는 문장이 있는데 만약에 이거를 내가 의문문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Am I a teacher? 나는 선생님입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요게 있는데 사실 조금 뜻이 이상하거든. 나는 선생님입니까? 나를 이제 소개할 때 나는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이제 소개하는 거는 맞지만 내가 선생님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는 조금 문맥상으로는 조금 맞지 않거든요. 그래서 am을 쓰는 문장에서는, be동사 am을 쓰는 문장에서는 의문문이 많이 나오지는 않겠죠. 그래서 are나 혹은 is 요거를 갖다가 이제 한다는 거를, 의문문 만든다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be동사 의문문을 만들 때는요. Be동사 일반 문장 만드는 것부터 순서를 살펴보면 주어, be동사, 여기에 주격 보어가 나와줄 수도 있고 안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주격 보어는 필수는 아니에요. 주어하고 be동사는 필수지만 근데 얘를 갖다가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 어떻게 해준다? be동사가 앞으로 나온다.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주격 보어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네, 요거를 갖다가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be동사 의문문 만드는 거는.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자, 이렇게 이제 살펴봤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be동사 의문문 만들 때 이렇게 be동사가 앞으로 나가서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의문문을 만들 때 의문사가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의문사와 의문문은 조금 다르죠. 의문문은 문장이고요. 의문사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5W1H라고 해서 육하원칙 요거에 이제 입각해서 자, 시간을 우리가 언제를 물어보는 when, 그쵸? 그 다음에 무엇을 물어보는 what. 요런 것들이 의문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의문사가 앞에 붙어서 be동사 의문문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한번 예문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 요런 문장이 있을 수 있죠. 어떤 사람이 네 생일은 언제야? 이렇게 이제 물어볼 수 있어요. 요거를 하면은 시간이니까 when이겠죠. 언제니까 when. 자, 원래는 너의 생일이 주어니까 너의 생일은 언제니? 니까 your birthday, 즉 3인칭 단수죠. 주어가. 자, 그래서 when is your birthday? 이렇게까지가 우리가 의문문, 의문사가 이끄는 의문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도 똑같아요. When is your birthday? 이렇게 해서 너의 생일은 언제니? 라고 이제 물어본다면 지금도 be동사가 앞으로 나오고 이 문장의 주어인 너의 생일, 너의 생일은이니까요. 이 문장의 주어가 이렇게 뒤쪽으로 왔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많이 아는 표현이 있죠. 너의 이름은 뭐야? 네 이름 뭐야? 이제 이렇게 물어볼 때, 자, 무엇이니까 what이죠. What is your name? What is your name? 너의 이름은 뭐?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주어가 your name이라는 3인칭 단수죠. 여기서 your는 너의기 때문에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얘는 상관이 없어요. name이 명사기 때문에 얘가 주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라고 해서 지금도 be동사가 앞에 빠졌고 그 다음에 주어가 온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 이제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오는 표현 중에 how가 있어요. how. 의문사 중에 how. How는 뭐 어떻게 이런 표현이거든요. 어떠니? 약간 이런 표현. 그래서 오늘 날씨 어때? 날씨 어때? 할 때 how is the How's the weather? 이런 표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 어때? 혹은 뭐 날씨 어때? 이렇게 이제 물어볼 때 지금도 보면은 weather, 이 날씨가 주어거든요. 3인칭 단수죠. 1인칭, 2인칭 빼면은 다 3인칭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3인칭인데 3인칭 단수. 아하, 그러니까 역시 be동사는 is가 이렇게 올 수가 있다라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How는 이 문장을 이끄는 의문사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도 기억을 해야 되는 거는 아, be동사와 주어의 위치를 바꾼다. 의문사가 이끄는 의문문이라도 be동사와 주어의 위치를 바꿔주면은 의문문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나마 조금 어려운 게 왜냐하면 의문사들을 좀 외워야 되니까 요 마지막에 나온 의문사가 이끄는 의문문이 제일 어렵긴 하지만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순서만 정확하게. 그래서 의문사가 이끄는 의문문을 살펴보면 be동사 의문문이겠죠? 자, 의문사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그 다음에 주어 요렇게 나와준다는 거 요것만 딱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문사가 아닌 그냥 일반적인 be동사 의문문일 때는 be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주격 보어가 나올 수도 있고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요거까지만 기억을 하면은 be동사 의문문 문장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것만 요 어순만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의문문을 배웠기 때문에 이제 부정문을 배워야 되거든요. 항상 순서는 평서문, 의문문, 부정문 요 순서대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의문문 잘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be동사 부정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